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콩나물입니다. 네. 아, 오늘까지 이제 추우면, 아침에 추우면 이제는 좋아집니다. 어, 이 난로도 돌아오는 추위까지 십이월, 돌아오는 십이월, 십일월까지는 끝입니다. 내일부터 영하 일 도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난로도 오늘로 바이바이. 우리 저희 남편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밤낮으로. 네. 어, 요 아이는 저 십이 센티미터 분에 네, 분갈이 딱 되어 있습니다. 끼우시기만 하면 됩니다. N금입니다. 이만 오천 원. 어, 오시고 현장 판매를 했습니다. 어, 이뻤거든요. 금이 숄숄 들어가서 카리스마가 짱짱하게 있고 사이즈도 좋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분에 당겨져 있는데, 어, 뭐 가을이나 내년이나 어, 한 십오 센티미터 분으로 가겠죠. 예, 잘 키워가지고, 예. 어, 뿌리도 좋고 건강하더라고요. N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금입니다. 네, 어, 요 마디바 군생이 만 오천 원에 나왔어요. 지금 십이 센티미터에 분이 제가 왜 여기에 했는지 모르겠지만 십이 센티미터 넘죠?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분이 하니까 딱 맞죠? 아, 그러면 사이즈가 얼마 정도 된다고 아시겠죠? 요것도 십오 센티미터인데도 양쪽으로는 또 벌어져 있죠. 이 가격이 만 오천 원이라는 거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마디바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gasps> 여러분. <laughs> 이렇게 말할 때마다 웃기죠? 또 생쇼를 하네 하시겠어요. <laughs> 아침부터. 자, 한스 봉황입니다. 한스 봉황, 왜 봉황을 안 적었지? 한스 봉황 이만 팔천 원입니다. 안으로 딱 이래, 어, 안으로 이렇게 모여듭니다. 안으로 싹 모여들면 진짜 멋입니, 멋있습니다. 봉황은 워낙 비싸니까요. 그 아이는 우리가 또 접하기 또 아직은 많이 가격적으로도 부담스러우니까 한스 봉황을 키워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봉황을 키워보시면 되겠습니다. 묵등입니다. 나도 한번 대품 키워보자. 그런데 가격이 너무 비싸니 요 정도는 한번 키워봐도 괜찮겠다. 어, 주홍빛 돕니다. 엄청 이쁩니다. 한스 봉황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연군생이죠. 예. 어, 딱 있고, 어, 엄마 딱 있고 양쪽으로 다다다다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난로 옆에 있으니까 따뜻하고 좋네요. 네, 에스메랄다 철화입니다. 어, 에스메랄다는 얼굴 두 개 요렇게 딱 목대가 있어도 뭐 가격 엄청 올라갑니다. 어, 요거는 자, 자글자글자글자글하게 어, 잘 엮어져 있고요. 요렇게 또 생얼로 딱 구성되어 있고 엉덩이 다 들고 있고요. 네, 좋습니다. 어, 고급지입니다. 에스메랄다가 워낙 고급지니까 추천합니다. 에스메랄다 철화 삼만 원입니다. 네, 독일 샴페인 금입니다. 대품인데요. 요 이만 오천 원 요거 묵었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사이즈가 더 큽니다. 어, 물이 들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어, 이 뭐 느낌적으로 이렇게 확 오는 임팩트가 있는 아이예요. 느낌상 참 멋스럽습니다. 독일 샴페인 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아, 요새 독일 샴페인이 잘 커요? 예. 아, 그렇습니다. 넘어갑니다. 네, 세상에 갔더니요 슈퍼맨이 삼만 원이더라고요. 삼두 자연군생 참 사만 원이더라고요. 저희는 삼만 원인데. 그래서 아, 이 아이는 다시 올 수 없겠다. 십오 센티미터 분에 제가 분갈이를 딱 했는데 어, 진화 뿌리도 좋고 튼튼하던지, 네, 어, 예, 색감이 이렇게 이뻐집니다. 세수하고 하면 완전히 뽀대가 달라져 있죠. 세 분, 십오 센티미터 분에 떡하니 두시면 됩니다. 세 분의 세억에 잘 심어뒀습니다. 야, 사만 원짜리 삼만 원에 제가 좀 이렇게 뭐 세일합니다, 폭탄 세일합니다 이런 거 잘 안 하죠. 안 하죠. 가격이 이렇게 <clears throat> 처음부터 맞춰서 나가니까요. 슈퍼맨 삼만 원입니다. 네, 이뻐질만 일만 남았는 블랙 블루아나입니다. 만 삼천 원인데요. 지금 보시면 아이들이 이 지금 다 자구가 나고 있어요. 어떻게 할 거냐고. 네. 엄청 요 사이사이에 예, 다 자구가 나면 정말 핑크핑크 화사한 그 이쁜 핑크로 물이 들거든요. 이제 물들 일만 남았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일조량도 더 많아지고 어, 여기는 지금 아침에 딱 오면, 오늘부터 오면 뭐 일 도 이 정도 됩니다. 그러면 낮 기온은 삼십오 도가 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물이 맞아 애들이 성장한다고 물이 좀 고파서 얼마 전에 어, 세수를 한번 해줬는데 약간 물기가 올랐어요. 물기가 올랐는데 좀 더 물 줘서 예, 딱 물 먹으면 빳빳하게 해서 풍성하고 멋질 겁니다. 요거는 장례를 봐서 꼭 데려가세요. 왜냐하면 이 가격이 이 아이 이 가격은 잘 없습니다. 블랙 블루아나 만 삼천 원입니다. 와, 진짜 통통하고 짱짱하고 예, 끝내주죠. 핑크루비 팔천 원입니다. 요 아이밖에 없습니다. 아우, 진짜 멋집니다. 뭐 어떻게 해야 할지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 예. <laughs> 네, 플로라입니다. 플로라가요, 어, 진짜 색감이 그 핑크 화사한 핑크가 됩니다. 화사한 핑크가 되는데 이 아이가 예, 사이즈도 크고 단단하고 묵둥이에요. 이렇게 약간 얼음장으로 딱 있다가 어느 순간 한번 탁 피기 시작하고 딱 커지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는 미모를 뽐내기 시작합니다. 예, 요거는 묵둥이가 몇 개 없기 때문에 참 잘생겼죠. 여러분들 보통 <clears throat> 일반적으로 종자포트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아이는 처음부터 종자포트에 있었던 아이가 아니라서 조금 다릅니다. 네, 플로라 칠천 원입니다. 네, 로즈 다이애나입니다. 예, 색깔이 그냥, 예, 완전 대박 나죠, 대박. 아, 요렇게 너무 빨간 아이들이 여름에 키우기 힘들던데 하는데 그렇게 힘든 아이가 있고요. 또 잘 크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루밍 주니어나 로즈 다이애나나 요런 아이들은 어, 키우기가 조금 수월합니다. 물이 그냥 마르, 말라서 죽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해주면은 <laughs> 여름 잘 버텨냅니다. 로즈 다이애나 만 삼천 원. 물도 뭐 크게 통풍만 잘 시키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이야, 예, 명품 창은 달라도 다릅니다. 베로니카 딱 뒀더니 어, 예, 이렇게 기품을 나타내네요. 아, 멋집니다. 지금 물을 어, 묵었다가 또, 또 말렸다가 묵었다가 말렸다가 하니까 색감이 잘 들고 있습니다. 네, 멋집니다. 베로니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아, 제가 데비츠라 이뻐진다 그랬죠? 데비츠라는요, 물 지금 들기 시작하죠? 엄청 화려하고 이쁩니다. 이 연보라가 사람 엄청, 아, 그래서 제가 요새 무슨 생각을 하냐면 색깔이 정말 사람을 매료시키는 뭔가가 있구나 해서 뭐 딱 뭐가 이쁘다 뭐가 이쁘다가 아니고 이거 보면 얘도 이쁘고 이거 보면 얘도 이쁘고 얘를 보면 얘도 이쁘고 또 색깔이 빨간색이라도 또 다르고, 그죠? 이렇게 짱짱하게 또 체리 로즈는 밝은 진한 빨간색으로 되는데 뭔 말이지? 예, 밝은, 밝은 진한 빨간색. 이거 어, 메비우스 그러면 또 약간 어, 짙은 다크한 빨간색인데 또 이거는 이거대로 멋지고, 예, 그렇잖아요. 이게 묵둥이네요, 완전히 메비우스금. 예, 중품. 하여튼 다 이렇게 달라요. 아, 너무 멋집니다. 얘도 얼음땡 하고 있다가 제클린이 명품창이죠. 얼음땡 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완전히 물도 하고 덩치도 빡빡 키우고 있습니다. 예, 이거 고급차. 요거보다 이게 뭐 작고 뭐 물탱이 이 아이들도 이 가격 하더라고요. 예, 제 삼만 원입니다. 말이 헛나오고 있네요. 제클린 삼만 원입니다.
네, 제가요 어제 물건하다가 이, 이 가격 보고 깜놀했습니다. 이 가격에 배 정도는 되더라고요. 예, 요 두 아이 남았습니다. 아, 예, 저도 다시 그 재배 농장에서 데려왔는데 얘는 없습니다. 이 두 아이 사라보니 슈퍼클론 군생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쌍화가 진짜 이쁘거든요. 예, 좀 다양하게 있는데 이 쌍화가 너무 이쁜데 어, 묵었어요. 짱짱 묵어가지고 분갈이해서 묵어가지고 진짜 너무 이쁩니다. 가격도 착합니다. 팔천 원입니다. 네. 예, 쌍화 언니입니다. 아, 요거는 지금 몸을 자기가 얘 지금 몸 키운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예, 저 확실히 작은 아이들이 얼굴 작으면 자기들끼리 나눠 먹으니까 훨씬 빨리 물들죠. 얘들도 묵둥이에요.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예, 얘를, 얘를, 얘를 써서 이쁘게 만들어 보려고 한 건 없지만 <laughs> 지켜보는 거예요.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요새 루비도나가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얘는요, 제가 요렇게 애기 때부터 데리고 와갖고 짱짱 묵여 여름 보내, 가을 보내, 추운 겨울 보내 다 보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도 잘 커요. 이런 애들이 나중에 진짜 멋지게 되거든요. 예, 그렇답니다. 루비도나 오천 원입니다. 야, 이게요, 얼굴 작은 거 하나가 만 원 하더라고요. 깜놀했어요. 어, 물이 그 사이에 엄청 잘 들었네요. 어, 그래서 얘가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러면 이 삼두 자연군생이 훨씬 가격이 저렴하다. 나 분갈이 싫다 하면 와사만 솔솔 뿌려주면 됩니다. 예, 페어리 퀸입니다. 예, 무슨, 예, 대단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와이니. 아이고, 난리 났죠? 얘는 덩치가 좀 크니까 빨리 물이 덜 듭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은데다가, 예, 사이즈가 진짜 한데다가 묵기까지 해서 쫀쫀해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와이니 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동안에 이렇게 이뻐졌구나. 네, 누군지 아십니까? 와, <laughs> 누군지 아십니까? 환영. 와, 누구냐면요, 카시오 적금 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도 진짜 좋고요. 목이 너무 말랐는데, 우와, 네.
아유, 난리도 아니네. 그 사이에. 네. 아유, 너무 멋집니다. 목이 많이 말랐네, 얘들이. 이제 물을 빨아들이고 있어요. 안부터, 안에부터 먹으니까 쨍쨍해집니다. 그럼 바깥으로 점점 물이 먹어나갑니다. 생장점부터 물을 먹고 쭉쭉쭉쭉 빠져나갑니다. 아이고, 얘도 물이 많이 말랐네. 물을 좀 더 줘야 되겠어요. 카시오 적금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오늘 요렇게 이제 아이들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유, 이제 밖에 나갈 준비를 서서히 하시겠죠? 분갈이도 하고 분갈이해서 어, 조금 안정이 되고 하면은 이제 어, 영상 기온을 돈다 할 때는 어, 내놓으시면 되는데 또 모릅니다. 기온이 그 서리도 오고 이러니까 어, 바닥에 어, 걸이대 바닥에 부직포도 깔고 사방으로 해서 바람 안 들어오게 낮에는 짱짱하게 햇빛 쫙 보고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멋지게, 예, 담스럽게 이쁘게 될 겁니다. 블랙퀸이 이렇게 진하게 진하다 못하 검, 검게 되어 가고 있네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어, 뭐 삼월이 쑥 들어왔습니다. 예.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콩나물이었습니다. 뿅.